아니, 한 200명 있는데? 아, 대충 챙겨 들어갑시다. 여기 사람 없구만. 오늘 소소한 미션 없습니까, 여러분? 와, 그 5강 하신 분이 6번에서 8번 사이에서 했다고 했거든? 게시글에다가 6번에서 8번. <laughs> 사람들 간격 뭐야? 앵글 위치 괜찮나요? 쉬어.
추억이 있을 광어 광어 광어.
많이 미끄럽지? 어우, 미끄러 미끄러. 날씨 안 춥습니다. 자, 가봅시다. 바로 첫 캐스팅. 늘 떨리는 이 첫 캐스팅.
아, 근데 사람 이렇게 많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네. 바이트. 와, 첫 캐스팅에 뭐야, 씨. <laughs> 첫 캐스팅에 광어라니. 하하. 으쌰. 으쌰.
도원에이 와.
낚시 이렇게 하는 거지.
도원에이 와 아자 아메.
낚시 이렇게 하는 거지.
빨강모드 박수 박수 박수. M44 히트.
낚시 이거지.
콜로리치 하이.
낚시 이거지.
추억이 입질 대박. 콜로리치 5.
낚시 이겁니다. 낚시 이거.
빨강모드 광어 광어 광어.
이 정도는 해야지. 자, 첫 캐스팅에 한 마리.
이 대박이네요.
이게 서해 루어비지, 이제. 첫 캐스팅에 광어 1수. 첫 캐스팅에 광어 1수하고 갑니다. 아, 잠깐만. Short bite. <laughs> Short bite, short bite. 있어, 있어, 또 있어. 잠깐만. 한물두물, 엄마? 뽀거네. 야, 뽀거.
해골 꽝인 화수 맹모.
방금
해골 꽝인 보거네요.
<laughs> 웜 봐봐. <laughs> 얼마나 씹어 제꼈으면은 웜이 이게,
뼈사몽고에리 아싸 내가 정다.
야, 이 뭐야 이거. 좀 더 일찍 올 걸 그랬나봐. 넌 뭐 한 거야, 핏쟁이?
바이트. 야, 이렇게 물고기 잘 나오는데 뭐 하고 있는 거야?
이 땡 전 봤어요. 이 땡 차에서
야, 그래, 이런 애들이 있으니까 자꾸 숏 바이트 나지. <laughs>
추억이 입들 스쿠치 8206 별풍선 55개 선물.
아니, 아니야. 장대, 장대, 장대. 장대, 장대. 뭐라고 하시는 거야? 장대, 장대. 얘 버릴 거야. 그래, 장대. 장대 일수, 장대 일수.
홀 게이드 피아.
제대로 어서오세요. 서해 루어 BJ 뼈다귀 삼촌입니다. 오늘은 요즘 핫하다고 하는 석문방조제를 나와봤습니다. 오늘 일요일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이쪽으로 온 게 어제 조과가 엄청 좋다고 해가지고 저도 궁금해서 한번 나와봤습니다. 10시쯤 도착을 해서 첫 캐스팅에 광어를 봤고요. 그 다음부터는 숏 바이트가 쭉 있었는데 숏 바이트로 그냥 끝났습니다. 그러다가 한 2시간 정도 흘렀을 때 장대 한 마리를 보고 점심 먹고 잠깐 휴식을 취한 다음에 들물을 다시 해봤는데 들물에는 저는 꽝을 쳤고 동출하신 형님이 그래도 한 마리 이렇게 올리셨어요. 많이 붙긴 붙었습니다. 솔직히 보면은 베이트 피시도 많고 주변에서 또 조과 소식이 이렇게 들리는 거 보면은 많이 붙었는데, 오늘 아마 제가 이렇게 석문방조제를 한 바퀴 삥 둘러봤을 때 대략적으로 한 200명 정도, 좀 오반가요? 한 100명 이상, 100명 이상이 왔다 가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지금 붙어있는 광어들은 오늘 붙은 건 아마 다 빼갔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다음 주에 한번 리벤지로 한번 와보지 않을까. 제가 사용했던 채비는 2분의 1온스 지그 헤드를 주력으로 썼고요. 검은색 야마데스 2의 바이트를 받았습니다. 다음 주에 와서 조금 워킹을 하면서 여러분들하고 소통을 하고 공략법을 조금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주택걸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에 여러가지 팁이나 공략, 물때, 뭐 시간대 이런 거를 다 이렇게 포함해서 영상을 만들어 드릴 테니까 꼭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까지 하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 만나요. 뿅!